그동안 수사에서 밝혀지지 않은 내란 십 대 의혹, 내란 모의 군사반란, 언제부터 내란을 모의했고 준비했는지, 계엄문건, 선포문, 포고령 작성자 및 지시자는 누구인지, 군 동원 자체가 군사반란이라는데 이건 시작부터 쿠데타였던 거야. 외환유치 의혹, 북한 무인기 날아온 게 그냥 온 게 아니라고. 국가안보실, 합참, 드론사까지 동원해 북한 도발을 유도했다는 정화, 엔엘엘 위협비행도 네 번이나 했다더라. 노상원 수첩, 내란의 설계도 그게 바로 노상원 수첩이야. 일만 명 호송선, 좌파 붕괴, 오백 명 수거, 삼성 개헌, 이 정도면 영화 시나리오 아님? 수사이단, 롯데리아 사인방이 만든 불법 군 조직 정보사 수사이단, 에이치아이디 군사경찰까지 칠십 명 이상 동원해서 체포조, 신문조까지 짜놨어. 내란 당일엔 판교 정보사에 다 모였대. 사이버 내란 의혹, 에스엔에스 감시, 사이버사 정찰 티에프, 국정원 특활비까지 몰래 돌려받아서 수천 명 표적관리, 검찰 개입 의혹, 내란 당일 검찰도 움직였다. 방첩사 대검 국정원이 서로 통화했고 검사 두 명이 선관위까지 출동했다는 의혹도 있어. 이거 우연이 아닐걸. 방첩사 블랙리스트, 군 장성, 군법무관, 민간인, 심지어 국회의원까지 블랙리스트에 올랐어. 방첩사 내부 문건 수두룩해. 누가 만들었는지 누구한테 보고했는지 다 까야지. 영현백과 종이관 구매, 영현백 삼천 개, 종이관 천 개 구매했다는 거 들었어. 사람 치울 준비까지 했다는 얘기야. 제이계엄 의혹, 계엄 해제됐는데 그 뒤에도 군 계속 움직였대. 그리고 그날 밤 고위직들이 모여서 제이계엄까지 모의했다고. 수방사 수호신 티에프, 수방사의 수호신 티에프라는 비밀 조직까지 있었어. 문서도 안 남기고 국회 단정까지 준비했다는 거. 내란의 퍼즐 이제 거의 다 맞춰줬어. 특검이 진짜 수사만 하면 된다.